안녕하세요, 라울드입니다. 이번 영상 주제는 현실에 머무르지 말고 항상 다음을 생각하고 믿는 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 해요. 이게 무슨 말이냐? 우린 항상 어떤 큰일이 생기거나 안 좋은 일이 생기면 이 일이 전부인 것처럼 여기고 있습니다. 어? 나는 안 그런데? 하실 수도 있지만 안 좋은 일이 생겨서 화나고 슬프거나 희망을 잃고 절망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. 많은 분들이 지금의 현실을 자신의 한계이고 자신의 진정한 모습이라 느끼시더라고요. 머리로는 발전할 수 있다, 노력하면 할 수 있다, 이렇게 이치로는 알고 있지만 진심은 그러하지 못합니다. 실제로 아무리 노력을 해도 안 되기도 하고 설령 한다 해도 작심삼일이기 때문에 의욕을 잃고 할 필요성을 못 느끼게 되고 자신의 한계가 초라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죠. 저도 그랬습니다. 자신의 한계가 내 생각보다 많이 초라하고 별것 아닌 걸 깨닫는 순간 내 자신이 싫어지고 인생의 살 가치마저 사라지기까지 하죠. 이러한 상황을 극복하고 더 나은 삶, 더 나은 사람으로 발전하려면 아무리 힘든 일이 오거나 혹은 자신의 존재가 초라해 보여져 좌절되더라도 내 인생은 이것이 전부가 아니다라는 희망을 갖는 법을 아셔야 됩니다. 당신의 한계는 당신이 정하는 법. 지금의 안 좋은 현실은 살면서의 과정일 뿐이지 당신의 인생의 가치를 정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. 좋은 일이든 안 좋은 일이든 모두 다 과정일 뿐 당신의 전부가 아니란 말이죠. 당신에게 한계를 조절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 알고 계시나요? 이게 무슨 헛소리냐 하실 수 있지만 진심입니다. 당신이 몰랐을 뿐이지 그것이 현실입니다. 초라하고 비참하게 사는 것이나 멋있고 보람차게 사는 것, 모두 다 당신의 의지로서 할 수 있는 일입니다. 보잘것없는 한계라 할지라도 간절히 원한다면 당신의 한계는 차츰차츰 발전하여 당신이 원하는 것을 이루실 수 있을 거예요. 이 진실을 항상 염두하시고 모든 안 좋은 일, 좋은 일이 경험이고 과정이라 믿고 안 좋은 현실은 잊으시고 희망찬 다음을 생각하며 노력하신다면 그 희망이 바로 현실이 되는 날이 반드시 옵니다. 그러니 항상 이렇게 현실에 머물지 말고 희망을 갖고 훗날을 바라보며 노력하시는 법을 꼭 익히셔서 당신의 인생을 당신이 원하는 인생으로 바꾸시길 바랄게요. 쉽지 않더라도 포기 마시고 꾸준히 다음을 생각하는 훈련을 하신다면 반드시 될 수 있습니다. 화이팅 하시고 멋진 인생 사십시오. 여기까지 라울드였고요. 다음 시간에 봬요.